아, 여기는 새인봉에서 올라오면은 음, 두 번째 쉼터, 두 번째 쉼터입니다. 두 번째 쉼터. 오늘 날씨가 오늘 비 온다 했는데 엄청 날씨가 좋습니다. 산행하기에 더없이 좋은 날씨. 이런 날씨가 있을 정도로, 이런 날씨가 있을 정도로 아주 산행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 자, 세임, 여기는 새인봉 가는 길목 방향 두 번째 쉼터. 하여튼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걸어다닐 수 있어서 이렇게 올 수 있었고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새싹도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걸 생각, 항상 살아있음에 감사하다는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봉사활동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새인봉 두 번째 쉼터, 두 번째 쉼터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